네, 안녕하세요. 성누가병원 한방여성의학센터 정소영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만성방광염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방광염은 방광에 걸리는 감기 같은 거기 때문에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질환이죠. 그런데 감기도 1년 내내 감기를 달고 살아간다면 감기약만 먹을 게 아니라 면역력을 키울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네, 방광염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1년에 3번 이상 방광염이 생긴다면 우리가 만성 방광염으로 진단할 수 있고, 이때는 적극적으로 방광의 면역력을 높여나갈 그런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관계할 때마다 혹은 생리 때마다 그리고 운동할 때마다, 또 어떤 분은 일주일에 한 번씩 늘 해야 하는 어떤 힘든 일정을 마칠 때마다 방광염이 생기기도 합니다. 우리가 관계할 때마다 방광염에 걸리는 게 정상은 아니죠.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거면 이 세상의 부부들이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네, 방광의 면역이 약해서 자주 방광염에 걸리는 겁니다. 네, 이렇게 방광염에 자주 걸려도 3일에서 7일 정도 약을 먹으면 없어지는 게 정상인데, 어떤 경우는 6개월 내내 항생제를 먹었는데도 낫지 않아서 점점 세게 약을 써서 이제 슈퍼 항생제를 먹어도 낫지 않아서 내원하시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원래 이 아래 요도가 있는 부위는 깨끗한 곳은 아니잖아요. 소변, 대변 이런 것 때문에 균이 많은 곳이지만 우리가 면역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쉽게 감염되지 않는 건데, 면역력이 약하니까 감염이 자주 되는 거고, 또 약을 먹으면 3일에서 7일 사이에 나아야 되는데 면역력이 약하니까 약을 써도 잘 낫지 않고 오래 가게 되는 거죠. 네, 이런 만성방광염을 방치하시면 진행해서 과민성 방광증후군이 되거나 간질성 방광염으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네, 간질성 방광염은 정말 난치성 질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위염이 심하면 위궤양이 되는 것처럼 방광 내에 염증이 낫지 않고 계속 지속이 돼서 궤양, 조직의 변화까지 생기게 되는 건데요. 통증도 정말 심하고 정말 잘 낫지 않는 그런 난치성 질환입니다. 네, 만성 방광염 있으신 분들 정말 방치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예방해 나가는 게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만성 방광염 있으신 분들은 크랜베리를 많이 드시는데요. 이 크랜베리는 방광벽에 작용을 해서 방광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크랜베리를 먹는데도 불구하고 방광염에 자주 걸린다면 방광을 튼튼하게 해줄 다른 치료가 필요하겠죠. 네, 한방치료는 이런 방광을 튼튼하게 해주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한방에서는 이런 방광염을 임병, 소변, 자리, 분리, 붉음 이런 다양한 범주에서 치료를 해왔는데요. 그래서 한의학적인 원인도 여러 가지입니다. 그런데 크게 본다면 크게 두 가지, 약한 게 있고 순환이 잘 안 되는 게 있어요. 순환이 잘 안 되는 건 우리가 에너지가 있는데 방광까지 에너지가 전달이 잘 안 돼서 방광이 약해지는 거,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해서 생기는 방광염을 한방에서 노림이라고 해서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써서 생기는, 기력이 약해서 생기는 방광염이기 때문에 기운을 많이 보해주고 방광 쪽에 작용하는 약제를 이제 추가로 써주게 돼 있는데요. 이제 이런 경우는 타고날 때 기력이 약하게 타고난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몸을 많이 써서 에너지를 많이 써서 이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에는 평소에 이런 수면 습관, 식습관이 잘못돼서 기력이 약해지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순환이 안 돼서 에너지가 방광으로 가는 길이 막혀서 방광이 약해지고 방광염이 자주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평소에 생리통이 심하다거나 근종, 내막증 같이 이제 자궁 난소에 종양이 있다거나 하는 경우에 잘 생깁니다. 상한론이라는 한의학에서 아주 중요한 책이 있는데 그 상한론에서 축혈증이 있으면 소변이 자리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인데요. 자, 이런 경우는 어혈에 대한 치료, 그래서 스트레스나 오래 앉아 있어서 여기 순환이 잘 안 돼서 생긴 어혈과 자궁이 차가워서 생긴 어혈이 있는데 이런 어혈에 대한 치료를 해서 방광으로 에너지가 전달이 잘 될 수 있게 해주는 치료를 해주면 이제 방광이 튼튼해집니다.